차례대로 자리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10월 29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라리랑은 기회를 찾아 LA에 정착한 한국인 가족의 가장 한국적인 명절을 담은 좌충우돌 명절 반란 가족 드라마입니다. 영화를 재밌게 보셨을 텐데 아마 영화 보시고 좀 궁금한 점들 있을 거라 생각 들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라리랑 기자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라리랑 감독님부터 인사를 한번 시작을 할 건데요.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화 라리랑 연출한 나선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춘배 김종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자 정애화입니다.
네, 저는 변중희입니다. 제가 눈을 최근에 한 4일 전에 수술을 해서 빛이 너무 강해서 예의는 아니지만 선글라스를 끼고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희 역할을 맡은 이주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서방 역할을 맡은 배우 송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윤호 역할의 윤원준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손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가 마이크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직 기자님들이 질문 정리 중이실 것 같은데 제가 궁금한 저희가 준비한 질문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선희 감독님한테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영화가 해외 이민자들의 가장 한국적인 명